중학교의 커리큘럼 내용이 우리나라는 좀 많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는 다른 나라하고 약간의 차이가 있고 문제를 풀이하는 강도 같은 것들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개념적으로 봤을 땐 큰 차이가 없는데 중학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나 동아시아권의 중학교 삼 년 과정은 북미, 유럽, 서유럽 친구들의 뭐 한 오 년 과정 정도 이렇게 압축해서 진행하지 않을까, 그런 정도의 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 년 정도의 갭이 있다는 거죠. 캘리포니아에서 살고 있는 분들이 이제 대화할 기회가 있었는데, 캘리포니아는 거주하고 있는 많은 아시안 교민들, 중국계 화교들이 많죠. 인도계도 꽤 많이 들어와 있고 한국 사람들도 꽤 많은 편이에요. 그쪽은 좀 더 교육열이 치열하대요. 그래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일 년 정도 더 앞서간다. 커리큘럼의 요구량이 많다. 그렇다면 우리나라하고는 일 년 정도 차이 있는 거야. 어쨌든 이제 우리나라가 중학교에서 소화해야 될 양이 다른 것보다는 좀 많습니다. 중학교의 내용이 좀 많아서 제가 지난 동영상에서 대수는 되게 그렇게, 또 기하는 되게 그렇게 내용들이 있고, 요런 정도를 이해할 수 있으면 충분하다. 아니면 이제 가늠을 해서 아이가 대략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까지의 개념들을 어느 정도 극복하고 있다. 여기까지는 도달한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지표로 우리가 볼 수 있다고 그랬죠. 개념적으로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일 학년 때 음수의 가감승제를 할 수 있으면 되고, 중학교 이 학년에서는 유리수의 개념을 좀 더 확고히 다져서 무리수하고의 차이를 구분할 수 있는, 개념적으로 이게 좀 차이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익히는 수준이고, 또 준비 과정이 있어야 중학교 삼 학년에 올라가서 무리수를 다룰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무리수는 이제 유리수하고는 확연히 성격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칙연산을 공부하는 것이 별도의 훈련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이 학년에서 다루게 되는 뭐 무한소수 혹은 순환소수의 개념들하고 상당히 개념적으로 중요하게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아이들이 재밌게 익힐 수 있으면 무리수의 개념도 어 이렇게 하니까 수가 재밌어지네, 이렇게 느낄 수 있게 유도할 수 있겠죠. 그게 잘 준비가 돼 있고, 중학교 삼 학년에 가서 어, 당황하지 않고 무리수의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잘 이루어지면, 그러면 이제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를 다룰 수 있는 준비가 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곱근 이 차 방정식을 다루는 것과 이제 이 학기에 배우게 되는 기하 내용들과도 상당히 연계가 깊이 되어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려면 어쨌든 제곱근을 이해하고 풀이할 수 있는 수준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개념적으로 굉장히 간단하지만 실제로 수를 다룰 적에는 제곱근 개념을 원활하게, 아니면 능숙하게, 아니면 별거 아니야 라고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좀 다루기가 어렵겠죠. 상당히 당혹스럽겠죠.
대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수학을 제대로 소화하고 넘어가는 아이가 좀 짧거든요. 삼 년 기간에 중학교 내용들을 어느 정도는 개념적으로 확고하게 다지고 넘어가는 아이가 전체 학생의 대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잘 소화가 안 되는 수학 개념의 이해를 강요받고 있는 상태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 커리큘럼을 좀 더 과감하게 완화시켜줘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흐름이 실제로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렵죠. 교과서의 커리큘럼에서 상당수의 수학 개념을 덜어낸다 하더라도 입시 경쟁이 이렇게 치열한 상태에서는 소용이 없거든요. 말하자면요, 교과서에 빠진 내용이요, 학원 레벨 테스트에서는 그대로 문제로 남아 있어가지고 애들이 그거 해결하지 못하면 상당히 점수를 잘 받을 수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그게 학원의 레벨 테스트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학교 시험도 그래요. 학교 시험도 교과서 내용에선 빠져 있어도 여전히 몇 년 전부터 전승되어 오고 있는 문제들이 그대로 출제되는 경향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점수를 실제로 받기 어렵겠죠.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교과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점수가 제대로 나오려면 옛날에 이미 교과서에 빠진 내용이라도 빠짐없이 익혀야 된다. 그런 압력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게 넘어가서 이제 고등학교가 되면 우리가 복소수를 다뤄야 돼요. 허수 개념으로 확장해야 되는데, 허수 개념은 사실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그리고 사실 실생활에서 쓸 일이 거의 없죠. 이과, 공학계열이나 자연과학에서도 상당히 엄밀한 수량적인, 수치적인 해석을 필요로 하지 않는 분야에서는 쓸 일이 없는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허수를 잘 다루지 못하면 실제로 수학 공부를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허수의 개념은 소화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이게 거꾸로 얘기해서 허수의 개념을 재밌게 받아들일 수 있으면 수학의 개념 확장이라는 면에서는 뭐 굉장히 무궁무진해지죠. 완전히 차원을 달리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수리적인 모델들에 접근할 수 있고 아주 현란한 수학적 개념의 탐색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열쇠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이걸 개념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아이가 허수의 개념 그리고 복소수의 개념을 어떻게 흥미있게 재미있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되는 것인데, 그게 관행적으로 진행되어 온 문제풀이식의 접근에서는 전혀 재미가 없죠. 재미가 없을 뿐만 아니라 고통스럽고 그리고 상당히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것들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아이들의 수학 정책을 담당하는 책임자라면 좀 더 과감한 개혁을 필요로 한다. 복소수의 개념을 필요로 하는 아이들을 좀 더 선별적으로 골라내서 그거 해야 될 아이들, 그걸 재밌게 받아들일 수 있는 아이들한테는 그런 것들을 하게 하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이제 과감히 그런 것까지는 몰라도 돼 라고 이렇게 좀 완화시켜 준달까, 자유롭게 해주고, 그 대신에 보다 현실적으로 볼 때 아이들이 생활 경쟁력이랄지 아니면 뭐 직업에 있어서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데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컨텐츠로 평가 방법도 바꾸고 커리큘럼도 좀 더 개별화시켜서 다양화시켜서 접근하도록 하고 싶은 이제 그런 욕망이 있으나 제가 그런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코멘트를 할 뿐이죠. 자, 우리 이든센터의 아이들은 조금은 다르게 접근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아이들이 숫자라는 것이 좀 더 개념적으로 다층 구조를 이루면서 이렇게 확장되는 것들을 재밌게 신나게 혹은 흥미롭게 받아들일 수 있게 제시해주는 그런 접근법이 상당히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런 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부모님들이 느낄 수 있고 시각적으로 좀 받아들일 수 있게 할 수 있는 자료를 제가 나름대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자료를 만들고 구매할 수 있는 형태로 가다듬어서 제시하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시적인 가안이랄까요? 만들어지면 제가 동영상에도 보여드리고 자료도 올려드리고, 뭐 아이들이 이러이러한 부분이 진짜 중요하고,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정말 수학적인 모델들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그렇게 접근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보조 자료들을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